알리알급날세일 게이밍 마우스 추천. 미친 육십일 퍼센트 할인. 게이머라면 꼭 주목해야 할 혁신적인 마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ATTACK SHARK 엑스 육입니다. 게임할 때 정교한 컨트롤과 긴 배터리 수명이 필요하시죠? 그렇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 덕분에 최고의 정확도를 자랑하며 무선 모드에서는 무려 육십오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유선 이 점 사 지 블루투스까지 다양한 연결 옵션으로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최적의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RGB 터치 자기 충전 베이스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매크로 기능으로 자신만의 설정도 가능하답니다. 사용자들은 이 마우스를 통해 게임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입을 모으고 있어요. RGB 충전 베이스와 매크로 기능도 아주 유용하다고 하네요. 지금 할인 혜택과 함께 첨단 기술을 만나보세요. ATTACK SHARK 엑스 육가 여러분의 완벽한 게임 파트너가 되어줄 겁니다. 게이머분들이라면 한 번쯤 꿈꾸셨을 그 순간 이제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혹시 무거운 마우스로 손목이 아프다거나 중요한 순간에 반응 속도가 아쉬웠던 적 있으신가요? 바로 그럴 때 필요한 게 Vxe Dragonfly R one SE 시리즈입니다. 이 마우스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가벼운 오십사 그램이며 PixArt 삼삼구오 센서와 함께 이만 육천 디피아이 육백오십 아이피에스 그리고 오십 지 가속도를 자랑합니다. 사용자분들께서는 이 마우스를 사용한 후 게임 속 반응 속도가 빨라져 실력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Vxe Dragonfly R one 에스이와 함께 완벽한 게임 세상을 경험해보세요. 다중연결의 편안함을 제공하는 Rapoo 엠티 칠백육십 리터 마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 장치 연결이 귀찮으셨거나 손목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Rapoo 멀티모드 무선 마우스 엠티 칠백육십 엘은 최대 사 대의 장치를 블루투스나 유에스비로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의 피로를 줄여주고 치 무선 충전 덕분에 더 이상 케이블 걱정도 없습니다. 사천 디피아이 센서와 긴 배터리 수명까지 갖췄죠. 사용자들은 여러 장치를 번갈아 사용하며 간편함을 체감했다고 합니다. 특히 손목의 피로가 줄어들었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았어요. 지금 Rapoo 엠티 칠백육십 엘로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